자, 요거는 태어나서부터 한 달까지 사용하는 젖꼭지. 이거는 1개월에서 3개월. 젖병 4개. 160ml짜리입니다. 더블하트. 이렇게 젖꼭지 4개랑 젖병 4개 총 해서 53,000원에 구매했고, 사은품으로 젖병 세정제랑 세척 브러쉬랑 이렇게 줬네요. 그리고 다음 달에 나트랑 태교여행 갈 때 면세점에서 젖병 소독용 집게랑, 그리고 어제 인터넷에서 따로 젖꼭지 세척 브러쉬 주문했고, 네, 그렇습니다. 뭐가 많네요. 이제 하나 둘씩 다 사려다 보니까 돈 들어갈 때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머, 미쳤다.
진짜.
어머, 너무 심하다.
보통 첫눈이 이렇게 미친 듯이 안 오는데. 응.
아, 부루펜 시럽 냄 맛이다.
아, 그러네. 다 부루펜이네. 오렌지 향이 확 나네.
이게 쓰면 당뇨가 아니고 뭐라고 했는데?
응. <laughs> 그건 맞는 얘기야, 근데? 미신 같은 거 아니야?
진짜 그렇대.
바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5시에 오실까요? 약을 4시에 드신 거죠? 5시에 번호표 뽑지 말고 바로 오세요.
아, 다행이네.
사람이 엄청 없네.
그러니까
벌써 다 못 오는 거야.
못 온 사람 분명히 있을 거야. 약속. 일정 미루거나. 그리고 40분에 오라는 거는 그냥 일찍 오게 하려고 그런 거구나, 그냥. 늦지 않게 하려고.
여기 안에서 사람이 많으니까.
제법 나왔어, 진짜.
주먹도 꽉 쥐어보세요. 고무줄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
트레저르 케이크.
통신센터로 할인 가능하시고 적립은 CJ.
그렇게 움직이니까 돌만도 하지.
갑자기 움직일 때 좋았나?
어.
이거 다 자연분만하는 거 아니야?
이게 자연분만을 그냥 하면 괜찮은데
아, 무서워.
이제 진통만 오래 하고 안 나와갖고 제왕하게 되고 이러면 이제 그게 억울한 거지. 저희는 지금 볼보 XC60 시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타고 있는 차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laughs> 와이프 운전 연습 뭐 작은 차로는 할 만큼 해가지고 차를 바꾸려고 하는데 이제 후보는 볼보의 XC60이랑 90 그리고 제네시스의 GV70이랑 70은 아닌가? 70, 80 아무튼 그 정도로 우선 얘기가 나왔었는데 한번 하나씩 몰아보고 결정을
몰아보면 뭐 외제차가 좋겠지.
아니 <laughs> 외제차가 좋지만 이제 뭐 일단 자기 기준으로는 몰기가 편해야 되는데 뒷좌석은 또 카시트가 들어갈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되고 하니까 아무튼 가보시죠.
가보시죠.
<laughs>
예쁘다. 이 색깔 되게 예쁘다.
저건 90.
아씨, 죽이네.
<laughs> 네.
서비스 혹시 준비해드릴까요?
네네. 아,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따뜻한 아메리카노. 이게 참 부러운 환장하겠네. 광택이 막.
그래서 그 조명을 그렇게 때려놨어.
아, 사고 싶다.
걸까요?
네네, 지금 임신 중인데 아기가 3월 달에 나올 예정인데 이제 지금 타고 있는 차가 폭스바겐 티록이라 되게 작아서 카시트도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아, 네네. 아, 네네네네. 네네.
네.
출산 이후에 이제 차가 출고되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이전에?
그렇게 빨리 나와요?
아, 그쵸.
작년까지만 해도 한 2년씩 걸렸는데 지금은 좀 빨라진 편이라서 이제 시점을 좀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네네. 아, 중국에서 조립되는 게 있고.
아니, 없어요. 지금은.
아, 네.
작년에 9월부터 올해 3월까지만 그 중국에서 조립한 제품을 판매했었고요.
네. 아, 네네네.
왜냐면 2년씩 걸리니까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네, 대기를 조금 해소하려고 중국 제품을 했던 거고,
아, 물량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랬던 거구나. 음, 혹시 패밀리카로 쓰시는 분들이 막 회전형 카시트가 뒷자리에 조금 뭐 협소하다든지 이런 건 혹시, 네.
이제 그 운전석을, 그러니까 앞쪽 의자를 1열 시트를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시트가 있다고 한번 느껴보시라고.
오, 오.
오! 진짜네?
요게 한 25분 정도 작동을 하고요.
네.
자동으로 꺼집니다.
아,
얘는
벌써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아, 이쁘지.
우리 엄마도 이거잖아.
그리고 보실 수 없는 색깔이 한 가지예요. 요 색만 못 보는데.
공간 넓은데 뒤에? 이 계약금 걸고 계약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뭐 제네시스 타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반해가지고.
제네시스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이미 질렸기 때문에.
맞아, 너무 맞아. 이미 장모님도 제네시스 타고 계시고 친구들도 타고 있고, 그래서 일단 계약금을 걸고 출고는 아마 출산 시기나 출산 직후 정도에 맞춰서 하는 걸로 일단은 얘기를 해놨고, 모든 결정, 저희 참 결혼하게 된 것도 우리 결혼할 건데 코엑스 웨딩 박람회 한번 가보자 해갖고 들어갔다가 그럼 여기서 계약하자 해갖고 이제 플래너를 <laughs> 계약했거든요.
<laughs>
뭐든 결정이 빠릅니다. 고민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그거는 참 잘 맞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빼고는 모든 게 로또예요.
모든 게 로또라니.
모든 게 안 맞는다고 로또처럼.
아, <laughs> 저기서
먹을 것도 팔아?
먹을 거 팔아.
먹을 거 팔아?
근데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 저쪽 끝에 가면 먹을 거 팔아. 와.
우와.
아, 처제가 준 거? 그러네. 아예 똑같은 거네. 와. 드라이텍스, 다이치.
음.
뉴나. 뉴나도 유명해. 아, 전시상품 샀네, 누가.
장아리.
이거 누가 전시상품 사간 거야. 이름 써있는 거로. 휴대용인 거죠?
여긴 전시용
네. 근데 여기 이름 붙어 있는 거는 전시상품을 누가 나간 거.
이게 다 나간 거예요. 전시로 다 나가서 지금 절충 디럭스 다 나갔고 휴대용만 남아있어요.
네네. 네. 아, 휴대용만 남아있어요. 잉글레시나. 이게 이제 우리가 살까 말까 했던 일렉타.
바퀴가 너무 커서
바퀴가 커서 편한 거야. 애가 승차감이 좋은 거야.
내가 끌고 다니는.
애가 충격을 안 받아야지. 그 흔들린 아기 증후군이 얼마나 위험한데. 그래서 다들 여기에 스프링을 달고 나오고 하는 거야, 바퀴에. 저희가 원래 유모차를 절충형을 먼저 살라 그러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애가 태어나서 애가 유모차 탈 시기가 되면 너무 한여름이라 안 데리고 나갈 것 같고, 그래서 결국은 휴대용을 처음으로 태우지 않을까 싶어서
거기다가
일단 접었습니다. 일단 접었고 누가 사주면 <laughs> 절충형을 하나 고르고, 일단은 근데 저희는 휴대용만 사기로 갑자기 이제 급선회를 해서 그냥 구경만 하고 끝난. 저거. 근데 확실히 귀에 뭐가 있는 게 이쁘다.
이쁘네, 귀에 있는 게.
이거 봐. 약간 밋밋하잖아. <laughs> 유명한 마더케이.
내가 이거 샀고 10,000원에.
아, 요거 샀어? 디지털 온습도계 면세점에서 샀고, 그리고 손톱 네일 케어 세트 그것도 마더케이 아니야? 그것도 면세에서 사고, 이거 하지 않았어?
이거 샀어.
젖병 건조대도 면세에서 했고, 이거 솔도 면세에서 했고, 이것도 면세에서, 그래서 면세에서 더 싸게 지금 사놓은 것들이라,
1,000원씩.
아,
저희가 구매 금액 대비 이제 5% 5%를 저희가 payback 드려요.
네. 아, payback으로. 네네네네. 아.
청결.
<laughs> 맛있어? 뭐야, 이거?
맛있어.
이게 맛있어?
쪽쪽이는 케이스 포함해서 10,000원이에요.
케이스 포함해서 10,000원에 인터넷에서 13,800원에.
한 개 1단계는 노란 케이스만 보시면 돼요. 저게 제일 작은 사이즈.
이거 2개 주세요.
어떤 거? 1단계.
요거 하나 하나 드릴까요?
네네. 자, 살 거 다 샀다. 다 샀네.
저거 사러 거기까지.
<laughs> 그냥 제가 공짜니까. 보니까 애기 로션. 아빠 태담. 이 긴 이야기를 아빠가 읽고 이해한 다음에, <laughs> 그러니까 이해한 다음에 여기 요약본이 있거든? 요약본을 애기한테 들려주는 거야.
이제 태아가 청력이 발달해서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서점 육아 관련 책 상위권에 있는 하루 5분 아빠 목소리라는 책을 찾았습니다. 좀 특이한 게 이런 장문의 스토리를 아빠가 먼저 읽고 나서 이 요약본을 아이한테 들려주는 거라고 해요. 세담을 들려주는 시간보다 아빠의 독서 시간이 더 길어지지 않을까. <laughs> 최대한 해보는 걸로.
나불, 나불, 나불.
이설이도?
또 이렇게 하늘 봐봐.
오, 하늘 이쁘다. 하늘이 파랗지? 파란색이지?
그러면
구름 없어.
응.
응.
집에 갔나 봐.
아, 구름 집에 갔나 봐, 그치?
엄마 아빠한테.
추워서 엄마 아빠한테 간대, 구름이.
<laughs> 추워도 엄마 아빠한테 가.
<laughs> 거야? 뭐야, 핀이 왜, <laughs> 핀이 왜 빠졌어? 딱! 아, 왜 뺐어? 왜 빼, 핀을? 아유, 왜 뺐어, 이거를? 잘 해놓은 걸.
왜 뺐다?
이쁜 걸.
이러니가 이러고 있게. 푸. 놀아.
<laughs>